코로나19로 기업 경영이 악화됐지만 울산 지역 임금체불 액수는 크게 줄었습니다. 고용유지지원금 등 정부의 지원 덕분인데요. 보완해야 할 점도 있다는 지적입니다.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연초부터 불어닥친 코로나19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은 마이너스 1.2%에 그쳤습니다. 경제가 어렵다 보니 임금체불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 올 들어 지난 7월까지 울산지역 임금체불액은 223억 원으로 1년 전보다 26.4% 줄었고 임금체불 피해 근로자도 21.4% 감소했습니다. 경영난을 겪는 사업주가 고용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할 경우 정부가 고용유지지원금을 지급한 것이 한몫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고용유지지원금도 만능 열쇠는 아니었습니다. 지원금을 받다가 권고사직이나 해고를 할 경우 지원금을 반납해야 하고 신규 채용을 하면 해당 월에는 지원금을 받지 못합니다. 때문에 전세버스같이 이직률이 높은 업체는 지원금 신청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전세버스 같은 경우는 수시로 그만두거든요, 기사들이. 그리고 회사에 이야기도 안 해요. 그러니까 입체에서 신청하기가 힘든 거예요.
연초부터 매출이 거의 없는 소규모 여행사는 휴업이 길어지면서 직원 스스로 실업급여를 선택하기도 합니다.
얼마 전부터 우리 사무실 직원들이 전부 다 일단 퇴사 처리가 되었어요. 자기네들이 실업급여 타는 게 오히려 더 저가다 싶어서.
고용유지지원금으로 임금 체불은 크게 줄었지만 지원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업계에 대한 대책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ubc 뉴스 윤종입니다.